할렐루야. 확연히 가을 날씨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 좋은 가을 날씨에 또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오늘 호세아 9장 1절인데요. 13절까지인데 1절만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오늘 이 호세아 이 9장부터요 11장의 주제는 이스라엘의 멸망입니다. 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었는지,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 지적하는데, 우리 1절만 보면요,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는데 그 축복의 영광을 다른 것에 돌리는 것입니다. 그들이 섬겼던 우상에게 돌리는 것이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이 아마 수확을 했을 때인 것 같습니다. 수확은 누가 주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신 것인데, 이들이 평소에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야, 내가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신이 이런 풍요와 축복을 주었다고 그 우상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러한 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에 소위 성공하거나 일이 잘 될 때 처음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야, 하나님 이렇게 해 주셨습니다. 예, 그러다가 자칫 실수하기 쉬운 것이, 야, 내가 참 능력이 있어서, 내가 또 뭐 운이 좋아서 어떤 좋은 사업을 만나서 내 실력으로 이런 것을 이루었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에게 또 나 자신에게 그 공을 돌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다고 늘 생각하고, 우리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 싫어하는 것이 뭐냐 하면 아주 마음은 없으면서 빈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수표를 날리는 것을 하나님 싫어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은 특히요, 지킬 의사가 없으면서도 이웃나라와 조약을 하고 그걸 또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혼란이 일어나고, 그래서 아주 이 이스라엘의 이 불의가 판을 쳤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이 약속을 했다는 것은 바로 이 매끄러운 약속을 했다. 매끄러운 약속. 그러니까 뭡니까? 겉으로는 아주 그냥 뭐 번지르하게 지킬 것이라고 하면서 실제적으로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아니했다는 거죠.
여러분, 2차 대전을 일으킨 장본인이 히틀러도요, 약속 많이 했습니다. 영국과 어떤 약속이 했습니까? 나는 결코 폴란드나 이런 나라를 침범하지 않을 것이다. 또 소련과는 그 당시 어떤 약속을 했습니까? 불가침업정, 결코 침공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놓고 어떻게 합니까? 바로 폴란드 침공하고 소련 침공하고. 그러니까 이게 매끄러운 약속이라는 거죠. 마음은 지킬 마음도 없고 다른 것에 욕심이 있으면서 공수표로 이렇게 약속을 하는 것. 우리 오늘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런 것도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거짓으로 또 공수표 날리고 이렇게 지킬 마음도 없으면서 함부로 약속하고 또 약속해놓고 그런 것들 지키지 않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죠. 10장 2절에 보면 거짓으로 가득 차 있다. 거짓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짓된 삶을 하나님이 싫어한다. 세 번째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경고를 하찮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하나님이 얼마나 이 호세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경고하고 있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그냥 전혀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무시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 이런 것들을 싫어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고 우리가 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고 또 우리가 빨리 회개하기를 원하는데 이 길을 막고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면 결국은 우리가 멸망하게 되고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엘교회 성도님들은 반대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말고 반대로 하면 됩니다. 바로 모든 것 하나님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또 내가 언제나 진실하게 또 약속을 하면 그 약속을 지키는 사람으로 살고 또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경고를 하면 항상 그것을 잘 받아들이고 또 회개하는 그런 삶을 살면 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삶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축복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보기도팀 장은영 집사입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완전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저희와 동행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진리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수천 년간 한반도를 지켜주시고 수많은 외세의 억압과 침략에도 한민족의 뿌리를 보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을 민주주의 나라로 세워주셔서 창조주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고 선조들의 신앙의 유산을 이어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눈부신 경제성장과 시민의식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극단적인 정치적 대립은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적 갈등으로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국민들이 서로를 배려하고 인내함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에게 순결한 마음과 지혜를 주시길 기도합니다. 경제를 이끄는 자들에게는 세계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명철을 주시고 교육을 이끄는 지도자들에게는 다음 세대를 사랑하는 마음과 통찰력을 주옵소서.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 여전히 남과 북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이 나라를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고통받는 북녘 땅의 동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한반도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사 복음의 능력을 통하여 분열됨이 하나됨으로 변하고 증오가 화해로 변하며 침체가 성장으로 변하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대한민국을 변화시키는 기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